도봉을 오기형 지역위원장님 먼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어, 사일육 어, 세월호 참사 이제 오 년이 돼서 어, 도봉 주민들이 함께 어, 그걸 추억을 하고 기억을 하고 또 다시 우리 사회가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를 고민하자는 취지로 이렇게 모임을 만드셔서 하시는 것에 대해서 어, 정말 존경의 마음을 표합니다. 참 작년에도 그랬고 재작년에도 그랬고 어, 사일육 연대 주민들이 함께 모여서 어, 세월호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눴습니다. 어, 행진도 했고 다시 되새겨보면 어, 오 년 전에 인천항에서 출발해서 어, 제주도까지 가는 배가 진도 앞바다에서 갑자기 넘어지면서 사람들을 구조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해경들이 구경하는 상황에서 많은 어린 학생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. 그 사건을 보면서 누구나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생방송으로 보여지는 세월호의 그 참사 속에 도대체 나에게 국가란 무엇이냐, 정부란 무엇이냐, 어, 도대체 경찰이란 무엇이냐 이런 이야기를 많이 나눴습니다. 그리고 또 한 번 그 이후에 그 사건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왜 그 엄중한 사건들이 제대로 밝혀지지 않았느냐, 도대체 왜 이 사건이 더 은폐되느냐, 내지는 더 답답해지느냐라는 문제제기를 했고, 그 와중에 사법농단, 뭐 각종의 그, 어, 농단들을 보게 되었습니다. 다시 한번 좀 새겨봅니다. 촛불혁명으로 만들어 놓은 문재인 정부인데 과연 지금 정부 제대로 하고 있느냐라고 하시는 말씀, 어, 늘 듣고 있습니다. 국가가 가장 주의 깊게 해야 될 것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는 그 첫 번째 그 과제가, 그 숙제가 정부를 통해서 경찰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또 하다 보면 이렇게 큰 사고를, 어, 극복을 못하고 또 반성을 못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이번 정부 좀 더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, 어, 세월호 여러 가족들의 마음들을 받아안고 특별을 만들고 사실을 밝히고 하는 중입니다. 아직 부족한 점이 많을 것입니다. 하지만 절대 은폐하지 않고 또 이런 것들을 회피하지 않고 함께 소통하고 풀어갈 수 있도록 더불어민주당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 한 달 동안, 어, 사일육 기억하고 함께 교훈을 찾자, 또 함께 마음을 모으자 이런 뜻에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이 자리를 함께 만드시고 또 준비하시는 분들 수고 많으셨고 또 이런 뜻들이 우리 도봉의 다른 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함께 일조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